드립은 무조건 잘생긴 새끼들만 쳐야 돼. 오레오.
아, 예.
어, 뭐가 문제야?
네, 어, 다름이 아니라 저 그 흑자류 헬스 일 년 반차 지금 하고 있는데요. 어, 주- 주변 사람들이랑 얘기를 할 때 남자들이랑 대화가 잘 되는데 여자랑 대화가 잘 안 됩니다. 그리고
못생긴 여자.
다음.
그냥 이렇게 어, 대부분의 여자들과 얘기를 할 때 좀 잘 대화가 잘 되지 않는 것 같고 약간
다음. 너 김밥 천국 이모님하고 대화 잘해.
아, 맞습니다. 저 엄청 잘합니다.
어, 어, 꼴리는 여자한테만 대화를 못하는 거야.
<laughs> 예.
뭐, 어,
많이 못생긴 여자.
못생긴 여자랑 연애 한 번 해. 그러면은 입이 좀 트여. 그 다음에 좀 덜 못생긴 여자랑 연애를 한 번 해. 그럼 또 입이 좀 트여. 그 다음 보통 여자랑 연애를 해. 이런 식으로 차츰차츰 해나가면 돼. 처음부터 예쁜 여자랑 얘기를 하려고 그러니까 버벅대는 거야.
아니 왜 슬라임 잡다 갑자기 용을 잡으러 가냐는 거죠.
아, 네, 알겠습니다.
음, 지금 보스 잡을 때가 아니야.
아, 예.
음,
어.
네, 그래서 제가 아, 이제 말 끊어 죄송합니다.
고블린부터 잡고.
그 흑자 선생님한테 제가 그 메시지로 지금 간단하게 제가 몸평보다는 사진을 좀 보내고 이게 좀 여자들한테 좀 어울리는 왁구인가.
빨리 보내. 아, 빨리 보내. 알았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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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
네, 죄송합니다.
오케이. 어, 괜찮아.
예.
너 같은 몸 좋아하는 여자 많아.
어, 아, 이런, 아, 그래서 제가 고민이 좀 있는 게 제가 톤 목소리,
어, 잠깐만. 예, 어, 방금 전에 그 삼국 어, 삼국지
관우 관우.
네.
공부하고 간 귀여운 여자분 있지. 그분이 너 같은 몸 좋아하겠다.
아, 그러신가요?
너가 지금 어, 한 고등학생 때까지 씨름하다가 그만둔 몸 같이 생겼어.
<laughs> 네네, 예.
어, 종아리랑.
어, 하체가 튼튼하고 어, 가슴도 딱 벌어졌고 얼굴도 요 정도면 뭐 나쁘지 않아.
아, 그런가요? 예, 예. 그, 아, 예, 감사합니다.
음, 그래서 뭐
흑자류 헬스로 이제 하면서 제가 사실은 다른 사람들이랑 얘기를 잘 안 하고 살다가 군대 안에서 운동을 시작을 하고 지금 학교를 일 학년으로 들어간 상태입니다. 나이 스물세 살이고 제가 성격도 이렇고 경험도 많이 없는 상태에서 그 학교를 가니까 행동도 진중해지고 교수님들한테 단아까 쓰는 게 이제 같은 스무 살 친구들한테도 이게 존댓말을 쓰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 같은 좀 진중한 느낌을 주는 사람이 여자들이랑 말을 할 때 좀 먹힐 만한 그런 부분이 좀 궁금해요. 아, 죄송해요.
자, 잘 들어봐봐.
제가 티엠아이라. <laughs> 예.
다나 까고 나발이고 네가 남자답게 훅 한번 친 다음에 어?
네네.
한번 끝나고 나서 팔베개 딱 해주고 기분 좋으셨습니까? 가지 이거는. 기분 좋으셨습니까?
그 정도인가요? 예. 어, 기분 좋으셨습니까? <laughs>
한 번 더 하지 말입니다. 말투가 문제가 아니라고.
어, 예. 네네.
그러니까 그건 문제긴 해.
네.
너가 너무 진지한 얘기만 하는 거. 안 진지한 얘기를 최근 해본 게 뭐가 있어?
저 남자들 앞에서 이명박 성대모사 해본 적 있습니다.
해봐.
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여기 다 남자야.
<clears throat> 마, 마, 대한민국의 십칠 대 대통령 이명박 인사드리겠습니다. 마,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 약간 요런 거는 이제 하는데 남자들한테 먹히는 개그랑 여자들한테 먹히는 개그랑 많이 달라요.
그렇지, 여자들은 극혐하지. <laughs>
맞아요. 그래서 제가 약간 의도치 않게 대통령 쪽으로 좀 특화가 돼가지고. 예.
문재인도 되냐?
아, 됩니다.
어, 해봐.
그치, 연습했겠지
어, 될, 어,
아, 좀 목을
또 하나 되면.
될, 될 것 같았어.
조금 다듬을게요.
어.
아, 제가 좀 흘러가지고 잠시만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흑자 헬스님 방송에서 만나 뵙게 되어서 참으로 반갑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인데 <laughs> 제가 이게 남자들한테 먹히는 개그는 어느 정도 아는데 여자들한테 먹히는 개그가 전혀 생각이 안 나요. 저는 약간 정보 교환용의 그 대화가 가능한데 여자들은 약간 네네.
아니, 아니, 아까 그 명박 씨는 안 좋아해, 여자들이.
어,
근데, 어, 근데 제인 씨는
네, 엄청 안 좋아하죠. 예.
이건 괜찮아.
좋아한단 말이야.
<laughs> 예, 맞습니다.
여자한테 가.
김
여자한테 가서, 어,
예.
<laughs>
예.
저랑 식사 한번 괜찮으시죠? 한번 해봐. 커피 한 잔 괜찮으시죠?
저랑 식사 한번 괜찮으시겠습니까?
한번 해봐. 어, 그거 먹혀.
예. 아, 이게 먹힌다고요?
어.
이거 하기 힘들면 김밥천국 이모한테 먼저 한번 해봐요.
네.
아니, 기, 김밥 천국, 김밥 천국 이모한테 하지 마.
네. 예.
이모 흔들려. 안 돼. 가정 있으신데 흔들려. 김밥 천국 이모님한테 하지 말고, 이모님 큰일 나.
<laughs> 네네.
애도 있고 한데. 그거 네 또래 친구 여자애들한테 가가지고
네. 네네.
그렇게 하면은 너 빼미남인 줄 알고 점수도 따고 좋아.
네. 아, 그런가요?
어, 커피 한 잔 괜찮으십니까?
<laughs> 네.
뭐 이런 거 한번 하면은 나쁘지 않아.
예. 아, 제가 그렇 아 그렇구나. 제가 객- 객관적으로 이게 시장이 어떻게 먹히는지 평가가 안 돼가지고.
어, 아, 돼, 돼, 돼.
아, 아, 그런가요?
어,
그 저 스스로 고민을 어떻게 했었냐면 약간 말 걸기 싫은 사람이 있고 말 걸기 힘든 사람이 있잖아요, 선생님. 그래가지고 어, 어떤 축에 속하는지 좀 알고 싶어서 이렇게 고민이 좀 많았는데.
어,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아, 그런가요? 아, 네네.
어, 왁구도 괜찮고 목소리도 괜찮고. 너 근데 혹시 경도 되니?
네?
경도 돼?
아, 그 약간 그 윤문식 선생님이랑 비슷하게 말투를 하면 되는데 이거 연습 중이라서 많이 안 똑같을 수도 있어요.
연습까지 할 정도면
오, 나 이거 데자뷰인데 지금. 어, 씨. 어, 해봐.
제가 예? 흑자 헬스님께 예? 도어 스태핑을 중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약간 이런 느낌인데 이거는 많이 똑같지가 않아요.
연습하면 될 것 같은데?
어, 돼, 돼.
음.
아, 되나요? 야, 이것도 되나요? 아, 너무 진짜 그 일- 이번에 가장 기뻐요, 진짜.
얘가 이거 먹혀 괜찮아. 어, 그 이명박은 이명박 아저씨는 이제 너무 오래됐어.
예.
그래서 알지도 못하고 이명박 아저씨 너 너 유치원 때야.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안 돼, 안 돼. 거기는 안 되고.
아, 맞습니다.
혹시 뭐 그네찡도 되니?
아, 그분은 이제 말투가 돼요.
어, 해봐 한번.
<clears throat> 그러니까 보이스는 똑같지 않은데 친애하는 흑자 헬스 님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나 지금 모사 재능이 있다 있, 있거든?
네. 아, 그런가요?
어, 어, 연예인을 조금만 파봐.
아,
요즘
네.
어, 트렌드를 조금만 파봐.
유행하는, 좀 유행하는.
아, 그런가요? 진짜 제가 그 흑자헬스님 보고서 하루에 지금 운동 주 육 회 가고 두 시간, 세 시간씩 하면서 이십 세트, 사십 세트 땡겨 가는데 다른 기능이 많이 퇴화가 됐어요.
음. 음. 아니, 너 지금 언변도 괜찮고 네 마음속에 있는 유머 감각도 괜찮고 몸도 괜찮고 다 괜찮아.
네네. 네.
그래서 좀 트렌디한 뭐 예를 들어서 그 나는 솔로 이런 거 요새 좀 트렌디하단 말이야.
네네. 네. 아, 예, 맞습니다.
뭐 그대라이팅 이런 거 좀 한번 해보고 좀 트렌디한 거 연습해서 하면은 진짜 먹힐 것 같아.
네. 아, 트렌디. 아, 제가 트렌디가 많이 모자라긴 한 것 같습니다. 아,
그 여자분이랑 대화하기 힘들다 그랬잖아요.
네, 맞습니다, 선생님.
이게 긴장이 돼요? 아니면 내가 얘기를 하면 뭐 분위기가 쌓여져요? 어때요? 왜 그런 것 같아요?
어, 전혀 긴장되는 건 없고 보통 사람들이랑 얘기를 할 때 티키타카가 되는 거를 저는 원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정보 교환성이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제가 하면 약간 취조가 돼요.
그러니까 이미 네 이미지가 진지충이 됐다는 거지.
아, 예, 맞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미 네가 속한 집단 집단에서 이미지가 좀 고착화가 되면은 좀 어렵긴 해.
네. 아하. 네.
뭐 학교에서 이미 네가 진지충이라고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데 네가 갑자기 가가지고 저랑 커피 한 잔 하시죠 이러면 이제 미친 새끼인 줄 너 돈, 돈 줄 알지.
네.
병 걸린 줄 알지.
아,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학교에서보다는 딴 데 가서 해야 될 것 같아.
네. 네네. 아하. 그렇구나.
아니면 뭐 너를 처음 본 여하구라든지 이런 데서 써야지.
음, 아, 맞습니다. 그 같이 이제 저랑 학교를 같이 다니는 그 반에 학과에 있는 친구들은 제가 성대모사 이렇게 하는 줄도 몰라요.
그렇지. 너 숨기고 있으니까.
네. 네, 진짜 뭐 항상 숨기고 다닙니다.
다른 친구들한테 해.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이게 따라했을 때 정치인은 사실 좀 호불호가 있잖아요.
네네.
좀 위험한가 생각도 들고.
아, 맞습니다.
근데 최근에 뭐 수리남 같은 거 이런 거는 좀 유명도 했고 그냥 웃기잖아.
아,
네.
재밌고 끝이잖아요.
수리남 좋네.
어, 좀 그런 느낌의 성대모사를 하나 개발하면 좀 두루두루 잘 써먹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화내는 거 하지 마.
네.
너도 덩치가 좀 있잖아.
네, 맞습니다.
화내는 걸 하면 무서워할 수도 있어. 뭐 너 사탄 들렸어? 이런 거 하면은 무서워할 수가 있어. 웃긴 걸로 해야지.
어, 진짜 맞아요.
그치, 저런 거 잔슨빌로다가 이런 거 하면은 웃기고 그냥 끝이지.
네, 맞아요.
좀, 어, 좀 가벼운 걸로.
아, 그렇구나.
네.
뭐 곧 있으면 또 영화 막 개봉하고 하잖아.
그러니까
류준열도 개봉하고 뭐 이렇게 하니까 그런 거 보고 포인트 하나 잡아서 해.
아, 예, 맞습니다. 네. 음, 아, 그럼 저는 성대모사밖에 답이 없는 걸까요?
아니, 그걸로 이제 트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등치 크고 무섭, 인상 험악한 사람이 너무 진지하게 얘기하면 좀 무섭다고.
너 무서워서 그래
예,
음, 아,
지금
좀
맞아요.
애들이.
너무 딱딱하고 무섭고, 어, 저 사람 내가 말 걸었다 괜히 화내면 어떡하지?
맞아요, 맞아요.
이런 느낌 때문에 어려워서 서로 사무적인 대화밖에 안 될 수도 있어요.
너 키 몇이야?
오, 맞습니다. 저 키는 백칠십팔에 체중은 지금 구십오 킬로그램 정도 나가고 체- 감량 중입니다.
어, 어, 너는 화내면 안 돼.
어, 그렇구나. 네. 그, 아, 선생님, 제가 그 궁금한 게 만약에 비즈니스적인 그 느낌이 제가 좀 많이 나거든요. 네, 이럴 때 좀, 좀 가볍게 대화를 하는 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삼국지.
삼국지? <laughs> 삼국지? 아, 알겠습니다.
아이, 농담이고 남자는 삼국지 얘기하면 안 돼.
아, 맞습니다.
좀 트렌디한 얘기가 진짜 가장 좋긴 해. 뭐 수리남 같은 게 터질 때 뭐 사람들이 얘 그게 무슨 씨, 뭐 국위선양이 돼 막 이러면서 막 안, 안 좋게 보잖아.
네, 네, 네.
나는 그런 걸 너무 좋게 보는 게 뭐냐면 우리가 어디 가서 말, 말 물꼬를 트기가 너무 쉬워.
음, 네네.
그런 게 터지면 옛날 타짜 터졌을 때 이럴 때도 그렇고 너무 좋아.
아, 그렇죠. 그 유해진 성대모사 이런 것처럼요.
어 남자 어 남자들도 이런 거 되게 어 민감하게 좀 예의주시해야 돼요.
네.
뭐 터지는 거 있으면은 보고 빨리빨리 캐치하세요.
음.
방금 살짝 지금 유해진 성대모사 어필한 것 같은데 지금 시동, 시동 걸려고 살짝 어필한 건데 지금
아, 가능하긴 한데, 그,
뭐 살짝 해봐 뭐. 그 있잖아 뭐 뭐 돈 달라고 치나 재밌자고 치지 뭐 그런 거 해봐.
아, 그 십새끼. 약간 이런 <laughs> 옛날에 그 타짜에서
그거를
욕 들어간 거 하면 안 돼. 욕 들어간 거 하면.
그거를 그러니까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교, 교수 얘기가 나왔어.
아, 그런가요? 네네.
그럴 때 옆에 예쁜 여하구가 있잖아.
네.
뭐 아 김 교수님 이러면 아 김 교수 아 그 씹새끼 뭐 이런 걸 하면 좋아한다니까.
네. 아, 그렇구나. 그 활용이 제가 아직 빅데이터가 좀 덜 쌓여가지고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어, 어, 언제 들어가냐가 중요한 거야.
아, 그렇구나. 아, 진짜 저, 네.
너는 지금 어 재능은 충분해.
아, 감사합니다. 예.
음. 그러니까 재능이 충분하니까
네.
어 최대한 좀 어디 가서 활용을 좀 해. 너무 아깝다.
음, 아, 저 그렇지 않아도 진짜 헬스님 영상을 하루에 한 개씩 돌려보면서 그, 옛, 그 못생겼으면 헬스하지 말라, 사각가슴 아니면 벤치하지 말라 이런 거 있잖아요.
음.
너무 좋아해가지고.
지금도 좀 따라하고 있어 살짝. 그냥 끼가 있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어, 너는
자기가
네, 네네.
끼쟁이니까.
재밌어서 하는 것 같아.
어. 그러니까 너 외모상 색드립하고 화내는 드립 이 두 개만 안 하면 돼.
예.
어 맞아요, 진짜.
어.
아 그렇구나.
색드립도 별로 안 좋아. 너 같은 외모에는.
아 맞습니다.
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색드립은 무조건 잘생긴 새끼들만 쳐야 돼.
아 그렇구나. 아 그건 좀 안 되겠다 제가.
어.
아.
음, 색드립도 치고 싶잖아. 근데 그건 좀 참아.
<laughs> 아 그렇구나.
색드립은 잘생긴 사람만. 니들도 새겨 들어.
네 알겠습니다.
어, 그리고 그 막 화내는 드립 같은 거는 왜소한 사람이 해야 웃겨.
예. 네. 아 그렇구나.
키가 뭐 되게 작으신 분, 아니면 엄청 마르신 분, 이런 분들.
예. 예.
그러니까 유병재 씨, 뭐 양세형 씨 막 이런 분들이 하면
김, 김국진 아저씨.
음. 음.
웃겨 웃기고 끝인데
어.
<laughs> 아 그렇구나.
김국진 아저씨가 막 호도도도 하면서 이빨 나간다고 막 이런 거 할 때 되게 웃기잖아.
예. 네. 네 맞습니다.
어. 근데 너같이 등치 큰 애가 호도도도 하면은 여자들 입장에서 어, 어, 저 여자 때릴 것 같아 막 이렇게 돼.
음 약간 옹졸해 보이는구나. 아.
아니, 옹졸이 아니고 진짜 폭력남,
네. 네네.
무서워 무서워.
아 아 아 진짜 그 한남 되는 건가요? 아.
분노 조절 장애남.
네. 아 그렇구나.
오케이? 너, 너 만약에 그럼 오해를 받았어.
네. <clears throat> 네.
어떤 여자가 아, 아 오빠 학기 초에 오빠 분조장인 줄 알았어요.
네.
이러면 뭐라 그럴 거야? 이 친구야 애드립이 약하네 이 친구가.
분조장인 줄 알았다. 아 맞아요.
어.
진짜
나였으면은 어 나는 사정 조절 장애라고 하지. 그러면 웃- 그럼 웃겨져.
이게 개그맨도 이게 꽁트형 개그맨이 있고 버라이어티형 개그맨이 있잖아요.
예.
어.
이렇게 순간순간 잘 치는 사람이 있고 내가 준비된 성대모사나 이런 걸 잘하는 파가 있잖아요.
예 맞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준비된 그쪽에 가까운 것 같아요.
너 음.
약간 개인기 위주? 옛날로 치면 그 뭐 옥동자 그분 정종철 씨 같은 느낌?
음. 네. 음.
그래서 이렇게 라스 나와서 야, 개인기 해보라고 탁 하면 되게 재밌는데 리얼 버라이어티 이런 데 가면은 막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약간 요런 느낌이거든.
네네. 네. 예.
그러니까 애드립이 조금 약한 게 좀 아쉽긴 해.
음. 네. 아.
그리고 너같이 너같이 체격이 큰 친구들이 오히려 약한 개그나 이런 걸 치면 좋거든.
아 또 개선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막 뭐 뭐 내가 뭐 대단하니 잘하니 막 이런 개그는 진짜 별로고 술자리 같은 거 혹시 할 때 약한 개그를 좀 쳐봐.
네. 예. 네.
너 모쏠이니?
어 그렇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어, 나는 사실 그게 자신 없어가지고 여자친구 잘 못 만나 뭐 이런 개그를 치면 재밌어.
예. 예.
근데 그러면서 뭐 옆에 여자애가 오빠, 오빠 진짜 약해요?
네.
안 그렇게 생겼는데 뭐 확인해 볼래? 뭐 이런 거 하면 웃기긴 해.
그러니까 덩치가 그런 사람이 뭐 요만한 벌레 나왔을 때 호들갑 떨고 그러면 그게 되게 편하고 친숙하게 느껴져요.
네. 네네.
그게 뭐 못난 느낌이
만약 어
음.
아니야.
센 척 한 다음에 오빠 진짜 세요?
네.
이러면 확인해 볼래? 이러면 이거는 약간 성희롱 느낌인데 약한 척 한 다음에 오빠 진짜 그래요?
네. 네.
확인해 볼래? 이러면 웃긴 거야.
음. 아 그 그거는 근데 저는 생각을 어떻게 하냐면 약간 이미 마음에 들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치명타만 날리려고 하면은 오히려 힘이 들어가잖아요.
네. 네네. 아 예 맞습니다.
아, 계속 잽을 날리면서 이제 빈틈을 노려야지.
음.
어,
아.
도넛은 안 사오고.
이거
앙버터 호두 과자.
앙버터 호두 과자. 참 별게 다 나와. 너 먹어봤니? 복호두?
아니요, 못 먹어봤습니다.
그렇게 재미없게 대답할 거야? 이게 여자들이랑 자리라고 생각해봐. 어, 오빠 복호두 먹어봤어? 이러면 뭐라 그럴 거야? 아, 이게 애드립이 안 되네, 얘가.
지진 난다, 지진.
아, 죄송합니다. 제가 진짜 이, 비- 이 여자랑 경험한 그 대화가 많이 적어가지고
애드립이 안 돼. 아, 예쁘게 생겼네. 아, 남자면 어떡할 건데? 형, 복호두 먹어봤어?
안 처먹어봤는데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제 많이 친하면 그런 식으로 하는데 몸 편하게.
여자한테 똑같이 하면 웃겨.
그러니까 너무 너무 자꾸 회심의 한 방을 노리고 있어 지금.
네. 어, 약간 기회주의적인 면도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어, 너무 힘이 들어가서 내가 이거 쳐- 이러다가 지나가. 내가 이거 한 방 딱 쳐야지 이러고 있다가.
네, 네네.
그러니까 그냥 툭툭 툭툭 던져야 돼요.
아, 했어야 되는데 이런 느낌. 네.
선생님, 저도 선물이 있습니다, 오늘.
어, 저요?
아,
이거 챔피언 벨트?
또 벨트계 명품 또 뭐 성대모사 뭐 몇 개만 더 보여줄래?
좀 뭐 좀 쳐봐요.
어, 성대모사, 아, 지금 <clears throat> 생각이 잘 안 나는데, 어, 아, 뭐더라? 아, 잠시만요.
칼 무섭게 생겼다.
아, 조금만 좀 시간을 좀 주시겠습니까?
너가 좀 다, 당황을 잘하네.
그러면은 흑자 흑자헬스 성대모사.
에이, 새끼야, 나가.
좀 여자들한테 먹힐 만한 거를 뭐 연습해 본 적은 없어? 솔직히 있긴 있잖아.
아, 진짜, 진짜 제 그 약점이 여실히 나오는 것 같아요, 진짜. 어, 없어요, 진짜.
그러니까 뭔가 좋게 좋게 풀릴 때는 좀 잘 되는데 한번 당황하면 이렇게 말리면 안 된다는 거지.
네. 어, 그렇죠.
아유.
그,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너무 딱딱해요.
아니 그냥 마음 편하게 사세요.
그, 네.
이제 그게 좀 어려운 게 뭐냐면 이 친구처럼 막 성대모사를 연습하고 웃기고 싶어 이런 사람들이 이런 나의 능력으로 상대방한테 인정을 받는 게 굉장히 큰 행복이에요.
네.
그래서 이분이 노력해서 여자를 만나려고 하는 불쌍한 사람으로 보지 마시고요.
음,
그냥 자기가 행복해지고 싶은 사람으로 보시면 돼요. 저도 그런 성향이라서
이 성대모사 칭찬 받고 크크크 스무 줄 뜨잖아? 그러면 그거 삼 일 동안 자기 전에 생각난다.
어, 뿌듯하단 말이야. 그랬어 안 그랬어?
음, 아, 있어요, 있어요.
어. 인생의 업적이거든 이게. 자, 어, 오레오야.
네, 선생님.
어.
선생님 이런 거 우리가 들으면 되게 재밌거든요.
네, 네.
근데 실제로 <laughs> 봤을 때 초면에 그러면은 어떨지 잘 모르겠어. 여자분들이 보기에.
어, 네.
아.
바, 바꾸겠습니다. 진짜 어, 환골탈태하겠습니다, 진짜.
너 되게 재밌는 친구인데 아마 멀리서 봤을 때는 노잼.
예. 어,
어, 존노잼.
제가 봤을 때 이럴 것 같아요.
네, 네, 네.
친구가 만약에 여자 소개시켜 줄 때 어, 나 아는 애 중에 덩치 좀 있고 좀 재밌는 애인데 만나볼래 하고 소개팅하면 그 여자분이 어, 그 사람 뭐가 재밌어? 이럴 것 같아.
제가 딱 이랬습니다.
어, 맞는 것 같아요.
어, 좀 그런 느낌.
제가 예전에 그, 그 여자 회원들한테 소개팅 소개받을 때 그 회원들이 어, 자기 지인들한테 일단 재밌는 사람이니까 어, 만나면 뭐 잘 되진 않더라도 그냥 재밌는 오빠 생긴다고 생각하고 만나봐 뭐 이런 식으로 소개팅 유도를 했더라고요.
음, 예.
근데 내가 소개팅 나가면은 어, 어, 예, 앉으십시오. 예, 아, 의자 빼드리겠습니다. 예, 뭐 드시겠습니까? 어, 이거 드시겠습니까? 이 지랄을 한 거야.
예. 아, 너무 배려를 하는구나, 제가.
근데 어, 체육관에서는 막 개드립 치고 존나 쳐놀고 이래놓고, 그러니까 친한 애들이랑은 재밌는데 처음 보는 사람, 특히 여자랑 하면은 너무 막 이렇게 하는 거야.
어, 맞, 맞아요. 네.
그러니까 너가 그것만 좀 버리면 돼.
음. 어, 네. 최대한 그 예의 차리는 거를 그럼 빼겠습니다.
어, 예의를 너가 안 차려도 충분히 예의 있는 사람이니까.
네. 네.
오케이. 너 다음에 또 보자.
네, 알겠습니다.
응.
예, 좋은 하루 되십시오.
응.